안녕하세요, 매니저님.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김서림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 좀 여쭤보려고 모셨습니다.
네.
김서림이 왜 생기는 거죠?
공기의 온도 차이 때문에 발생이 됩니다.
음,
예를 들자면 얼음이 담긴 컵을 실외에 방치했을 때 컵 표면에 물방울이 이렇게 생기는 거를 보셨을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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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쵸, 예.
이게 이제 내부와 외부 온도 차이 때문에 발생되는 건데요. 차량에서 발생되는 김서림도 그 원리와 똑같이 실내 온도와 실외 온도 차이 때문에 발생을 하고요.
음, 네, 음,
발생되는 환경은 비가 오거나 여름철 장마철에 습도가 높을 때 조금 더 잘 발생되게 됩니다.
네, 음. 그러면 이게 주행 중에 갑자기 김이 확 서리고 이러면 되게 당황스럽더라고요.
예.
그래서 주행 중에 좀 이렇게 빠르게 김서림을 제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주행 중에 창문을 열거나 외기 순환 모드로 해서 외부 공기를 실내로 이제 유입을 시키면서 공기 온도 차이를 줄이는 게 제일 좋은데요.
네. 그쵸.
사실 여름이나 겨울에 창문을 열고 달리기에는 <laughs> 사실 조금 <laughs> 무리가 있기 때문에 이 방법은 별로 추천드리지 않고요.
네. 네, 맞아요. 예. 네. 네.
차량에 있는 공조 장치를 이용해서 김서림 방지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그럼 한번 공조장치로 설명 좀 해주세요.
네.
예.
일단 지금 차량에 있는 에어컨 히터 공조 장치가 있는데요.
네. 네. 네.
주행 중에 김서림이 발생되게 되면요, 저는 한 3단, 4단 정도를 추천드리고요.
네. 네.
에어컨 버튼에 이제 그 LED는 항상 점등되게, 에어컨을 켜는 이유는 에어컨 자체가 제습 역할을 하거든요.
네.
그래서 실내에 있는 습도를 최대한 줄이기 위해서 에어컨을 작동하시고, 여름철 같은 경우에는 외부 습도가 높기 때문에요, 실내에 있는 습도를 줄이기 위해서 실내 순환 모드로 해 놓으시는 게 좋고요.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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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배기순환으로.
아니고 이제 풍향, 바람이 나오는 방향을 모드 버튼을 눌러 보시면
네.
보시죠. 창문 쪽으로.
아, 창문 쪽으로.
요거는 이제 김서림이 심하지 않을 때 앞유리하고 발 쪽 같이 이제 사용하실 수 있는 거고, 김서림이 심하실 때는 버튼 중에 유리창 모양의 화살표가, 요 버튼을 누르시면 바람 방향이 앞유리 쪽으로 집중이 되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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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저 있어요. 예. 네. 음, 그러네요. 여기서만 바람이 올라오고 있네요. 예.
앞유리 쪽에 있는 김서림을 증발시키거나 습도가 앞유리에 흡착되는 거를 방지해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음, 네. 그러면 이렇게 주행 중에는 이런 알려주신 방법으로 해결하면 될 것 같은데, 제가 어디서 듣기로는 비눗물 같은 걸 사용해 갖고 좀 김이 좀 안 끼게 아예 예방을 하는 방법이 있다고 하던데 혹시 그런 게 있어요?
네네. 네. 네, 그건 제가 직접 한번 시범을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네. 네. 아, 그럼 지금 바로 가실까요?
네, 가시죠.
네.
제가 지금 외부에서 판매 중인 제품을 하나 준비했고요.
음,
앞유리에 바르는 방법은 직접 뿌리는 방법과 아니면 이런 마른 수건을 준비해서 수건을 충분히 적신 후에 바르는 방법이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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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일단 오늘은 직접 뿌리기보다는 마른 수건을 이용해서 저랑 같이 한번 해보시죠.
네. 네. 질문이 하나 있어요. 김서림 방지제를 바를 때는 안쪽에다 바르나요?
네, 안쪽에다 바르셔야 됩니다.
아, 네.
왜냐면 이 김서림 방지제가 사실 도포면에 흡착성이 약하기 때문에요.
네.
바르거나 뿌린 후에 바로 좀 힘을 주어서 강하게 닦아내면 제품 자체가 다 닦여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마른 수건에 제품을 충분히 적셔 주신 후에요, 유리면에 골고루 발라주시는 거예요.
밖에다 바르면은 와이퍼 쓰면 다 날아가겠죠. 네. 네.
네, 지금 보시면 제품이 지금 발리시는 게 보이시죠?
충분히 발라줘야 되는구나.
네네. 다른 마른 수건으로 지금 상태에서 닦아내면 제품 자체가 다 닦여 나오기 때문에요.
네. 아, 네.
요게 마르실 때까지는 방치해 두시는 게 좋아요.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기다리는 동안 반대쪽에서 다른 거 한번 해볼까요?
네. 그러시죠.
네. 이번엔 어떤 방법이죠?
이번에는 만약에 시중에서 판매되고 있는 김서림 방지 제품이 없을 때 집에서 손쉽게 구할 수 있는 린스를 준비했고요.
네. 네. 오.
네, 린스도 김서림 방지제와 같은 효과를 내긴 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직접 한번 해보시겠어요?
네. 제가요?
네.
아, 예, 그럼 한번 해보겠습니다.
뭐 어려운 게 아니기 때문에 네, 린스를 마른 면에 짜주시고요.
네. 네. 좀 비빌까요?
최대한 펴서 네네.
제가 한번 발라보겠습니다. 좋은 향도 나고 좋은데요? 네, 바른 것 같습니다.
네. 이 비누나 린스에는 계면 활성제라는 성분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네. 아, 네. 네.
계면 활성제라는 성분의 원리가 접착력을 약하게 해갖고 떨어뜨리는 거거든요.
음, 음, 음.
네, 그런 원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김서림 방지제를 발라놨던 부분인데요.
네.
바르고 난 후에 마른 수건으로 닦아내는 이유는 이물질, 먼지들 때문에 얼룩이나 이런 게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부드럽게 그 얼룩진 부분들만 제거하셔가지고 깨끗이 닦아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음. 아, 알겠습니다. 깨끗하게 보이네요.
그래서 운전석 면은 다 됐고요. 조금 전에 린스 발랐던 면도 한번 닦아내고 나서 테스트를 한번 해보시죠.
그러시죠. 오늘 매니저님 덕분에 김서림 방지 요령 잘 배웠습니다.
네.
앞으로 잘 닦아서 안전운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 감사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 주에도 뵙겠습니다. 안녕!
안녕.